안녕하세요. Lovelim의 명상 이야기입니다. 요즘 여러분 마음은 안녕하신가요? 저는 최근에 시기하는 마음이 일어나서 마음고생을 좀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다른 사람을 시기하는 마음을 돌아보고 깨달은 내용인데요. 지금 시기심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이 계시다면 그 마음을 내려놓고 편안해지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내가 좋은 걸 더 많이 가져야 하고 뭘 해도 남보다 잘해야 된다는 생각이 컸어요. 부모님이 동생에게 더 좋은 선물을 사주신다든가 공부를 많이 안 한 것 같은데 나보다 성적이 잘 나오는 친구를 보면서 시기했던 기억이 나네요. 얼마 전에는 주변 지인에게 시기하는 마음이 생겼는데요. 나랑 비슷한 상황에 있었던 분이 나보다 더 나은 기회를 얻었다는 생각에 괜시리 억울하기도 하고 서운하고 아쉬운 마음을 떨칠 수가 없어서 괴로웠어요. 시기하는 마음이 발동을 하면 보통 상대 모습이 보기 싫어집니다. 얼굴도 안 마주치려고 피하고 말도 안 하고 뾰루퉁해지죠. 상대는 아무 생각이 없을 수도 있는데 나 혼자서 그 사람을 미워하고 대면대면 하는 거예요. 마음수련 빼기 명상을 하면서 남을 시기하는 마음에 시간과 에너지를 뺏기고 있는 제 모습을 돌아봤습니다. 명상을 하는 과정에서 세 가지 모습이 돌아봐졌는데요. 첫째, 내 주변 사람들이 잘 되는 걸 진심으로 축하해주지 못하는 속 좁은 마음이 보였어요. 그런데 나는 왜 남이 잘 되는 걸 축하해주지 못할까 생각해보니까 두 번째 모습이 보였습니다. 바로 내가 이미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함이 없었더라고요. 부모님이 나에게도 좋은 선물을 사주셨고 지인이 더 좋은 기회를 얻었다고 생각했지만 나에게도 분명 비슷한 경험을 하는 기회가 있었거든요. 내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함이 없으니까 남의 떡이 더 커 보였던 거예요. 셋째는 갖고 싶다고 욕심만 부렸지 기회를 잡기 위해 노력하지 않았고 성의가 부족했어요. 이 정도 하면 되겠지, 나한테 또 다른 기회가 오겠지 하면서 행동은 하지 않고 안일한 생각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런 제 모습을 돌아보면서 깨달은 점은 내가 남보다 더 가지고 더 누리려고 욕심을 부리고 그 욕심에 집착을 하니까 시기하는 마음이 생겼구나 하는 것이었어요. 살면서 생기는 모든 상황을 나한테 좋게만 할 수는 없잖아요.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는 말처럼 남에게 좋은 일이 생겼는데 축하는 못해줄 망정 내 욕심 때문에 시기하고 불편해했더라고요. 또 하나 깨달은 사실은 가까운 가족이나 친구, 더 나아가 세상 사람들에게 마음을 곱게 썼을 때 운이든 기회든 따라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남보다 잘 돼야지 하는 욕심이 아니라 작은 거 하나라도 상대와 나누고 베풀려고 하고 뭐라도 도와주려고 하고 배려해주고 그랬을 때 남도 나를 도와주고 세상도 나를 도와주는 것 같아요.
지금 누군가를 시기하며 마음이 편치 않으시다면 그 마음의 뒷모습, 민낯은 무엇일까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세요. 무엇에 대한 욕심이고 집착인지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걸 알아차리고 인정하는 순간 마음이 훨씬 가벼워지실 거예요. 그리고 내가 이미 가진 것은 무엇일까 적어보는 것을 추천해요. 별거 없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곰곰이 생각하고 적다 보면 줄줄이 사탕처럼 튀어나와서 내가 많은 걸 누리고 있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